예레미야 삼십이 장 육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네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무를 권리가 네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 안 나에게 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네게 있고 무를 권리가 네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칠십 세겔을 달아주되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 증서를 내가 가지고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 증서에 인친 증인 앞과 시위대 뜰에 앉아있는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매매 증서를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그들의 앞에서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 곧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은 매매 증서를 가지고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영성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사순절 삼십일 일차 새벽 말씀 묵상 가운데에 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와 같이 명령을 하십니다. 예레미야야, 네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와서 아나돗에 있는 자기의 밭을 너에게 사라고 할 것인데 그것을 구입해라.
성령이 충만하면 하나님께서 어디에서 밭을 사고 땅을 사고 감동을 주시고 그 부동산이 오르도록 그렇게 역사하신다라는 이야기일까요? 그렇지 않겠죠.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예레미야에게 하실 때에 그 말씀의 배경을 보면 참 하나님의 명령이 이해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예레미야가 활동하던 시대, 남유다 시드기야 왕 때는 바로 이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가 멸망하기 직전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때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땅을 누군가에게 파는 사람은 있어도 사는 사람은 있을 수 없습니다. 더군다나 오늘 예레미야는 이 나라가 멸망할 것이다. 그리고 시드기야 왕에게는 당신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라고 선포했기 때문에 감옥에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하나멜의 밭을 사라 오늘 예레미야에게 명령하셨을 때에 이 명령은 참 이해할 수 없는 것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오늘 본문 구 절과 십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칠십 세겔을 달아주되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 증서를 내가 가지고. 그러니까 오늘 이 매매는 대략 구두로만 이행된 것이 아니라 은 칠십 세겔을 달아주고 증서를 쓰고 봉인하고 많은 사람들을 증인으로 세워서 규례와 또 명한 절차대로 땅을 매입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더군다나 이 예레미야는 누구보다도 곧 나라가 멸망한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사람들의 눈에 이 예레미야의 모습이 얼마나 우스꽝스럽겠습니까? 나라가 멸망하기 직전이고 본인은 감옥에 있는데 하나멜의 땅을 산다? 이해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사실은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하나님의 길은 우리의 길보다 높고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보다 더 깊다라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상식을 벗어난 하나님의 명령일지라도 그 명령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을 믿습니다. 자, 이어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 예레미야에게 매매 증서를 가지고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이 매매 증서가 왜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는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 수 있도록 알려지도록 이야기를 하셨다라는 거죠. 무슨 사실을 더 알게 하려고 하나님 명하셨습니까? 오늘 본문 십오 절에 그 의미가 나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바벨론은 곧 멸망당하고 땅은 황폐하게 될 것이고 성벽은 무너지고 예루살렘 성벽도 다 회파되겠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다시금 회복할 수 있는 때를 주신다라는 거죠. 그때가 되면 다시 성전은 세워질 것이고 성벽도 재건될 것이고 많은 이들이 밭을 사고 이 땅에서 그들의 삶을 영위하기 위하여 열심히 노동하는 날이 다시 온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놀라운 메시지를 예레미야가 이 하나멜의 땅을 사는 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게 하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가 포로가 될 것이지만 너희들의 땅은 무너질 것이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그때를 소망하고 기억하면서 절망하지 말아라. 이 메시지가 오늘 말씀의 핵심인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 보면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자신의 재산을 다 팔아 그 밭을 사고 보화를 얻게 됩니다. 오늘 이 시대에 보면 우리는 하나멜과 같은 사람 그리고 예레미야와 같은 사람 둘 중에 한 가지 인생을 살아갈 것입니다. 하나멜은 하나님의 계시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았으므로 미래를 볼 수 없었으므로 자신의 밭을 시대의 현상에 따라서 다 팔기를 원했던 사람이죠. 그러나 예레미야는 그 상황과 환경이 절망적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따라 살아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눈에 보이는 나의 결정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우리가 발견한 사람이라면 우리의 모든 에너지와 시간과 열정을 다해서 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밭을 산 것처럼 주님이 원하시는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 영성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온전히 깨달아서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의 삶을 성취하기 위하여 기도하고 최선을 다하는 믿음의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상황 또 어떤 형편에 처하든지 하나님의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직 주님의 말씀을 따라 선택하는 인생, 믿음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도 예레미야처럼 눈에 보이는 현실을 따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분명하고 생생한 말씀을 따라 그 말씀에 순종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렇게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인생이 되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